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우리 첫인사 한번 해볼까요? 시작.
안녕 안녕 동도로동동동. 안녕 안녕 동도로동동동. 안녕 안녕 삐삐삐삐삐 친구들과 인사해요. 안녕 안녕 동도로동동동. 안녕 안녕 동도로동동동. 안녕 안녕 삐삐삐삐삐 선생님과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자, 동화를 들려드리기 전에 먼저 손유희부터 한 다음에 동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시작.
첫 번째 그 맛 달콤한 그 맛 밥안밥 밥안밥. 두 번째 그 맛 매콤한 그 맛 비빔밥 비빔밥. 세 번째 그 맛 따끈한 그 맛 붕어빵 붕어빵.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방귀쟁이 아줌마가 살았어요. 이 방귀쟁이 아줌마가 방귀를 뿡뿡 꾸였다 하면 부엌에 그릇이 와장창 쌀가마가 들썩들썩했지요. 그런데 건너마을에 사는 방귀쟁이 아저씨도 방귀를 빵빵 꾸였다 하면은 지붕이 들썩들썩 방문이 덜컹덜컹했어요. 이 소문을 들은 방귀쟁이 아줌마 화가 났어요. 나보다 방귀 잘 뀌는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려! 하고 동네방네 큰 소리로 지르고 다니자 방귀쟁이 아저씨 화가 났어요. 뭐라고? 감히 나한테 덤벼? 에이! 하더니 방귀쟁이 아저씨가 쌩쌩 방귀쟁이 아줌마 집을 찾아갔어요. 아, 방귀쟁이 아줌마 집에는 어른은 없고 아이만 아궁이 앞에서 달랑 혼자 놀고 있었어요. 얘야, 너희 엄마 어디 갔니?
우리 엄마 왜 찾으세요? 우리 엄마는 건너마을 잔치집에 가셨는데요. 예, 너희 엄마 방귀가 그렇게 세다면서? 그러면 우리 엄마 방귀는 아무도 못 당할 거려.
이 소리를 듣자 방귀쟁이 아저씨 화가 났어요.
얘 이놈, 너 내 방귀 맛 좀 봐라
하고 방귀쟁이 아저씨가 아이 앞에다 엉덩이를 확 돌려대더니 빵빵 빠바방 하고 방귀를 꼈어요. 이 아저씨 방귀바람에 아이가 붕 떠서 아궁이로 쑥 들어가 구불구불 방구들을 지나 길고 길군 굴뚝 밖으로 쑥 나왔어요. 그때 마침 방귀쟁이 아줌마 집에 돌아와 화가 났어요. 아이는 얼굴에 온통 검댕칠을 하고 엉엉 울고 있었거든요. 화가 난 방귀쟁이 아줌마 부엌으로 달려갔어요.
빨래방망이를 들고 나와서 계속 거라! 계속 거라!
하고 소리 지르고 쫓아갔는데 벌써 방귀쟁이 아저씨는 강을 건넌 후였어요. 방귀쟁이 아줌마 엉덩이를 방귀쟁이 아저씨 있는 쪽으로 훅 대더니 방망이를 대고 뿡뿡 뿌바방 하고 방귀를 끄자 아줌마 방귀바람에 빨래방망이가 팽그르르 돌아서 아저씨 머리 위로 딱 떨어지려고 하는 순간 방귀쟁이 아저씨 이에질세라 있는 힘을 다해서
빵빵 빠바방
하고 맞방귀를 꼈어요. 빨래방망이가 다시 방귀쟁이 아줌마 쪽으로 날아올 때 방귀쟁이 아줌마가 있는 힘을 다해서
뿡뿡 빠바방
하고 끄자 방귀쟁이 아저씨, 어라, 무슨 여자 방귀가 저렇게 세담? 아저씨 있는 힘을 젖먹던 힘을 다해서
빵빵 빠바방
하고 끼자 빨래방망이가 공중에서 이쪽 저쪽 저쪽 이쪽 날아다니다 그냥 강물로 풍덩 빠져버렸어요. 그때 마침 방귀 시합을 구경 나왔던 물고기들이 애꿎게 날벼락을 맞았죠.
따!
아가가가! 새우 등이 활처럼 휘었고요.
따!
아이고그! 가자미 눈이 한쪽으로 쏠렸대요. 지금도 바다에 가면 그때 빨래방망이로 맞아 허리가 흰 새우와 한쪽으로 눈이 쏠린 가자미가 살고 있답니다.
옛날 옛날에 김서방이 살고 있었어요. 산골 마을에서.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밤이었어요. 에휴, 이렇게 혼자 있으니 잠이 오지를 않는구먼. 그때 김서방 귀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김서방은 잘못 들었나 싶어 더 큰 소리로 말했어요. 오손도손 얘기할 아내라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오손도손 얘기할 아내라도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김서방은 깜짝 놀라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누구냐? 도대체 누가 따라하는 거야? 어? 누구냐? 도대체 누가 따라하는 거야? 김서방이 소리 나는 쪽을 잘 들어보니까 천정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천정에 도깨비가 대들보에 매달려서 김서방을 내려다보고 있지 뭐예요. 김서방은 깜짝 놀라서 어쩔 줄을 모르다가, 아니 도대체 왜 거기가 있는 거냐? 너희 집으로 돌아가거라 했어요. 그래도 김서방은 돌아가기는커녕 자꾸 심술까지 부리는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김서방한테 꽃대라는 각시가 생겼어요. 아, 우리 각시 참 곱다. 김서방이 꽃대에 손을 만지면서 말하자 도깨비가 응, 우리 각시 참 곱다. 또 흉내를 내는 거예요. 그러자 꽃대는 도깨비가 너무 무서웠지만 도깨비를 어떻게 해서든지 쫓아낼 방법을 생각했어요. 그래가지고 서방님, 오늘부터 우리 아무 말도 하지 말고 지내기로 해요. 알았죠? 어, 알았어. 둘이는 손만 잡고 가만히 앉아 있었어요. 그러자 도깨비가 어이! 어이! 야! 김서방! 왜 말을 안 하는데? 나 심심하다. 말 좀 해라. 옛날같이 말 좀 해주라. 그래도 아무 말도 않고 둘이가 가만히 있었죠. 도깨비도 이제 꽃대를 내쫓아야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꽃대가 밥을 하러 나와서 항아리를 열어보니까 누렇고 냄새나는 쌀이 가득 차 있지 뭐예요.
어머나 세상에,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건 흰쌀밥과 고깃국인데 이렇게 좋아하는 쌀이 가득 차다니, 아유 좋아. 서방님도 드리지 말고 나 혼자 다 먹어야지. 그러자 도깨비는 더 화가 나서 이제 어떻게 해서든지 꽃대를 쫓아버려야겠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김서방과 꽃대가 외출을 하고서 돌아와 보니까 집안에 그냥 똥이 잔뜩 널려 있는 거예요. 도깨비가 소똥, 개똥, 응? 코끼리 똥까지 갖다가 놨지 뭐예요. 그래서 꽃대는 어머나 세상에, 집안에 똥이 가득하면 풍년이 든다는데 서방님, 우리는 이제 부자가 되었어요. 만약 쓸모없는 돈으로 가득 찼다면 나는 집을 나가고 말았을 거예요. 다음에, 다음날 아침 도깨비는 누런 똥은 말끔히 치우고 돈으로 집안을 가득 채워놨어요. 그래서 그 뒤로 김서방과 꽃대는 마을로 내려가서 도깨비 이야기에 웃음꽃을 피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재밌었나요? 아프리카 사람들은 만두를 좋아해. 만두를 많이 먹어 배탈이 났어. 병원에 가서 주사를 맞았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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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파. 흠. 아프리카 사람들은 만두를 좋아해. 만두를 많이 먹어 배탈이 났어. 천사 같은 간호사가 주사를 놨어. 어머 어머 기분 좋아 눈물.